하이가이즈, 고나고입니다. 처음에는 워낙 말도 안 되는 맥북 프로 루머가 많아서 소개를 안 했었는데, 근데 이게 반복적으로 여러 군데 소스에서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제는 정말 진짜 이렇게 나오지 않나 싶은 수준까지 됐어요. 다음 맥북 프로까지는 구입을 멈춰야 될 정도입니다. 제가 오늘 총 정리해 드릴게요. 우리가 조금만 이전을 생각해보면 현 맥북 프로 처음 나왔을 때 얼마나 얼마나 욕먹었는지 기억하시죠? 아니, 애플의 전유물이고 모든 사람이 좋아했던 맥세이프를 없앤다고? 뭐? 사진 영상 옮길 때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에스디카드 슬롯도 없애? 진짜 난리도 아니었는데 이제는 이게 좀 당연시 돼서 리뉴얼이 돼도 이거에 대한 불만은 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유에스비-C 허브 뭐 사지? 썬더볼트 독 좋은 거 뭐 있나? 예쁜 거 뭐 있지? 이렇게 우리가 이미 적응을 해버렸죠. 그런데 대규모 포트 구성이 바뀔 거라는 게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에스디카드 슬롯 복귀한대요. 그것도 유에이치에스 투 규격으로. 여기에 full size 에이치디엠아이, 하이라이트는 역시 맥세이프 충전 포트까지 부활한다는 게 정설입니다. 이 정도가 되면은 리뉴얼 수준이 아니라 그냥 완전 맥북 프로 재설계가 돼야 할 것 같은데요. 다음 맥북 프로 업데이트 주인공은 애플 실리콘이 될 게 분명하기 때문에 그냥 완전 새롭게 시작한다고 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와서 에스디카드 슬롯이? 이거 저만 아쉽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죠? 십 년 전과 지금은 많이 다르잖아요. 저도 지금은 이오에스 알 파이브의 씨에프 익스프레스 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뭐 그래도 누군가는 아주 잘 쓰겠죠. 다음 맥북 프로는 그냥 단순히 다음 모델이 아니라 애플 실리콘의 큰 숙제인 프로용 ultimate, 완전 최상의 랩탑이 될 예정이고 또 반드시 그래야만 합니다. 이미 애플 실리콘으로의 이전은 절반의 성공을 이뤘잖아요. 적어도 호환성과 효율성에서는 시장에서 인정을 받았고 또 남은 절반은 애플의 골수 유저들의 프로용 ultimate 성능을 과연 대체할 수 있는가에 대한 의문인데 이 부분이 엠원 엑스 혹은 엠투 네이밍이 아직까지는 여러 후보로 불리고 있어요. 어쨌든 완전히 엠원과는 체급이 다른 프로세서로 진짜 막 말도 안 되는 성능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또 중복적으로 언급되고 있는 게 애플은 씨피유, 컴퓨트, 램이 모두 딱 이렇게 한 곳에 있는 프로세서로 기획을 하고 있는데 이게 다 사이즈를 늘리고 코어를 늘렸을 때 그 효율이 기존 방식 대비 엄청 적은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 진짜 단순히 엠원만 이렇게 여러 개 합쳐놔도 그 성능이 어떨지는 감히 상상도 잘 안 되는데 아, 이러면 이러면 진짜 인텔 맥프로에 거의 이천만 원 쓴 우리 서울리안이 흑우리안이 되는 건지 <laughs> 그것도 이제 완전 관전 포인트겠죠. <clears throat> 배터리 시간이 말도 안 돼요. 동급 대비 두 배가량 늘어난다는 게 정설입니다. 이거는 기존 애플 실리콘의 배터리 효율이 그만큼 좋다는 이야기고 또 여기에 두께랑 전체 크기에서 꽤 면적이 넓어지게 될 경우에는 늘어난 그 공간만큼 배터리를 더 넣을 수 있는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아예 말이 안 되는 루머는 아니라고 봐요.
그리고 프로세서 체급이 높아지면 자연스럽게 성능이 높아지고, 그럼 배터리 효율이 떨어지는 기존 프로세서 대비 애플 실리콘은 엠원에서 이미 우리가 확인했듯이 고성능 코어와 저전력 코어가 유기적으로 작동을 하면서 필요한 성능만큼만 아주 잘 짜내기 때문에 전력 효율이 진짜 말도 안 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물리적인 배터리 사이즈에다가 이 효율적인 전력 관리까지 합해지면 과연 어디까지 배터리 사용 시간이 늘어날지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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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가 커요. 그리고 디자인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죠. 사실 맥북 프로 디자인 이제 뭐 새롭지도 않고 물론 심플하니까 막 질리진 않는데, 그렇다고 더 이상 막 와 예쁘다 역시 맥북 뭐 이런 것도 이런 생각도 들지 않고요. 이번에 좀 더 라운드한 디자인을 들여오면서 애플이 아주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컬러 옵션들을 적용하고,
Say hello to the new iMac. You've never seen a computer like this before.
그리고 여기다가 스피커까지도 아이맥에서 보여준 그 압도적인 스피커 모듈을 통해서 오디오 퀄리티를 높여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루머상으로 보면은 랩탑에서 이런 식으로 설계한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우퍼가 두 개 별도로 여기에 트위터가 왼쪽, 오른쪽 하나씩 딱 해서 선명한 고음을 맡아준다는데 이게 말이 되나? 와, 그럼 저는 이제 이 스피커 팔아야 되죠. 팔아야 돼요. 솔직히 최근에 윈도우 랩탑 전용에서 되게 막 새롭고 참신하고 그런 예쁜 디자인에 고급스러운 소재, 또 퀄리티 높은 디스플레이까지 진짜 많은 발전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반면 애플의 경우는 거의 오 년이 넘게 성능 위주의 리뉴얼이 반복되고 있었던 상황이라서, 그래서 이번에 애플 실리콘과 함께 정말 제대로 새 출발하는 맥북 프로 모델들이 나올지, 또 정말 실제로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이 기대가 정말 어느 때보다 막 이만큼 넘쳐나고 있습니다. 확실한 거는 이번 업데이트는 그냥 매년 있는 리뉴얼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시기는 현재까지 업데이트된 소식으로는 올 가을, 늦어도 올 연말 정도 예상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안 기다리고 지금 사는 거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차라리 지금 진짜 문제가 생겨서 당장 필요하다면 중고로 적당한 거 구입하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또 재밌는 소식 있으면 얼른 들고 돌아올게요. Bye guys! 이거는 정말 미쳤어.